I need your blessing.
블랙바디 문팀장입니다. 오늘은 등 후면, 등 전체를 폼롤러로 마사지하는 요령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그대로 한번 견갑 부위를 폼롤러에 붙이고 누워줍니다. 무릎은 베이직 크런치 하듯이 굽혀 주시고요. 어깨 넓이 정도 무릎은 벌려줍니다. 양손 깍지 끼고 머리 뒤로 하시고 엉덩이는 바닥에 붙이고 그대로 팔꿈치는 펼쳐서 바닥으로 내려줍니다. 등이 굉장히 시원해지죠. 눈의 시선은 천장을 쳐다보시고요. 가슴은 최대한 열어준다는 느낌으로 팔꿈치를 좌우 측면으로 벌려줍니다. 어깨에 지나치게 힘이 들어오면 많이 젖힐 필요 없습니다. 적당하게 벌려주시고 다시 바로 상체 살짝 말아줍니다. 다시 한번 내려갑니다. 다시 바로 다시 한번 내려갑니다. 다시 바로. 자, 턱은 가볍게 당겨줍니다. 자, 그 상태 유지. 엉덩이만 들어 올리겠습니다. 자, 엉덩이만 살짝 들어 올립니다. 자, 견갑 부위만 마사지를 하겠습니다. 자, 그대로 체중 위로 실어서 올라갑니다. 정지. 자, 등 중앙 부위까지는 내려갈 필요는 없고요. 광배가 끝나는 지점까지 내려갈 필요는 없습니다. 저희는 허리까지 내려갈 필요는 없습니다. 다시 내려주고, 자, 등을 3분의 1로 나누, 3등분을 시키게 되면 3등의 3분의 1 견갑 부위만 움직여주면 됩니다. 둘, 아주 조금만. 다시 바로 셋, 천천히 넷, 다섯, 내려주고, 여섯, 내려주고, 자, 일곱, 내려주고, 여덟, 내려주고, 아홉, 내려주고, 열, 내려주고, 정지. 엉덩이 내려놓고 다시 상체 젖혀줍니다. 다시 바로 천천히. 다시 한 번 더 엉덩이 들어 올립니다. 좋습니다. 자, 그대로 밀어줍니다. 위로. 하나, 다시 내려주고, 둘, 내려주고, 셋, 내려주고, 넷, 내려주고, 다섯, 내려주고, 여섯, 내려주고, 자, 일곱, 내려주고, 여덟, 내려주고, 아홉, 내려주고, 열, 내려주고, 정지. 다시 한번 더 엉덩이 내려주고요. 한 번 더 젖혀줍니다. 다시 바로. 자, 그대로 손깍지 했던 부분은 풀어주시고요. 그대로 엄지를 세워서 팔꿈치 펴고, 자, 그대로 귀 옆으로 가볼게요. 자, 머리 같이 움직여 주셔도 됩니다. 다시 바로 천천히. 자, 양쪽 엄지가 바닥에 붙으면 어깨 견갑의 가동 부위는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가실 때 허리에 지나치게 힘이 들어오면 많이 내려가실 필요는 없습니다. 다시 바로. 자, 한 번 더 가겠습니다.
다시 정지. 자, 손머리 뒤. 자, 처음에는 견갑 부위만 하셨죠? 이제 조금 더 아래 등을 제가 3등분을 한다고 생각하고 3분의 2점에 내려갑니다. 자, 허리까지 내려가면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내려가지는 않습니다. 자, 상체 약간 들어 올리고 턱 당기고 엉덩이 살짝 들어 올립니다. 좋습니다. 엉덩이는 자기 어깨보다 높이 들 필요는 없습니다. 다시 위로 가볍게 문질러 줍니다. 허리까지 내려가지는 않습니다. 내려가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정지. 다시 한 번 더. 상체 약간만 한번 젖혀볼까요? 무리하게 내려가지 않습니다. 다시 바로 두 번 더 내려갑니다. 힘을 빼시고요. 다시 바로 또 한 번 더 내려갑니다. 다시 바로 정지. 엉덩이 들어올립니다. 다시 한 번 더 위로 문질러 줍니다. 자, 위로 밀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정지. 다시 엉덩이 붙이고요.
머리 뒤로 젖혀주시고 팔꿈치 최대한 좌우로 많이 벌려줍니다. 다시 바로. 자, 평소에 호흡, 숨쉬기가 좀 불편하신 분들은 지금 하고 있는 동작처럼 팔꿈치를 좌우로 많이 펼쳐서 가슴을 열어둔다는 느낌을 스트레칭을 많이 하게 되면 굉장히 호흡하기가 편해집니다. 다시 한번 내려갑니다. 다시 바로 한번 더 내려갑니다. 다시 바로. 자, 엉덩이 한 번만 들어 올리겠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더 위로 올라갑니다. 하나, 짧게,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섯 번 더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정지. 엉덩이 내려놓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상체 젖혀줍니다. 다시 바로. 다시 한번 내려갑니다. 다시 바로. 다시 한번 내려갑니다. 다시.
바로. 자, 마무리할 때는 양손을 크로스로 해서 오른손은 왼쪽 어깨 위, 왼손은 오른쪽 어깨에 대시고요. 이 상태 바로 일어나면 다칠 수도 있으니까 몸을 내려서 폼롤러를 자기 목에 받쳐줍니다. 자, 양손을 폼롤러 양 사이드에 잡으시고 목을 가볍게 한번 받쳐줍니다. 그렇죠. 자, 고개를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자, 하나, 둘. 자, 하나, 왼쪽, 둘. 천천히 하셔도 되고요. 호흡은 편안하게 하시면 됩니다. 뭐 두 번에 한 번, 뭐 세 번에 한 번 이런 식으로 정해두지 말고요. 호흡은 그냥 편안하게 하시면 괜찮습니다. 그리고 횟수가 꼭 10번, 15번, 20번 정해진 건 아니니까 자기는 운동 능력에 맞춰서 10번을 하셔도 되고요. 15번도 하셔도 됩니다. 지나치게 자세가 유지하는 상태가 좀 힘들다든지 몸 전체에 힘이 들어간다든지 그러면 횟수를 조금 더 줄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좌우로 한 20번 정도를 하고 나서 마무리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만. 자, 일어나시고요. 오른쪽으로 틀어서 가볍게 일어나시면 됩니다. 폼롤러는 구비하기가 조금 쉬운 장비라서 집에서 뭐 가볍게 TV를 보시면서 하셔도 되고요. 음악을 들어도 되고, 집에서 꼭 회복하는 이런 동작을 많이 하셔가지고 평소에 헬스장에서 뭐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운동을 매일 반복을 했다면 주말에는 이런 소도구를 이용해서 몸을 충분히 풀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블랙바디 문팀장입니다.
I need your blessing. I need your love.